진상 학부모는 교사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는 존재입니다. 자신의 자녀에 대한 지나친 기대와 잘못된 인식, 그리고 공격적인 태도로 교사를 힘들게 합니다. 진상 학부모는 교육 현장의 안정성을 깨뜨리고 교사의 정신적 건강을 위협하며 교육 활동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진상 학부모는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납니다. 자녀의 학업 성취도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성적 지상주의형, 자신의 자녀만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특별대우, 요구형, 모든 문제를 교사 탓으로 돌리는 책임 전가형 등이 있습니다. 각 유형에 맞는 대처 전략을 세워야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진상 학부모를 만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차분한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하고 학부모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상 학부모는 종종 자신의 주장만을 앞세우고 객관적인 사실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하여 상황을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자녀의 학습 자료, 수업 기록, 평가 결과 등을 통해 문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상 학부모와의 소통은 일방적인 설명이 아닌 쌍방향적인 대화가 중요합니다. 학부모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긍정적인 부분을 인정하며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상 학부모는 자녀에 대한 지나친 기대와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교육적인 관점에서 자녀의 성장과 발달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개성과 잠재력을 존중하고 발달 단계에 맞는 교육 방식을 설명하며 이해를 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진상 학부모는 때로는 학교 규정이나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무리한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학교 규정과 시스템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학교의 입장을 전달해야 합니다. 학교의 운영 원칙과 교육 철학을 설명하고 학부모의 이해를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상 학부모 대처는 교사 혼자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학교에는 교장, 교감, 상담 선생님, 학부모 상담 전문가 등 다양한 지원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혼자 힘들다면 학교의 지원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상 학부모는 교사에게 큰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정신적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호흡, 명상, 운동 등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익히고 꾸준히 실천하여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